자, 어, 어쩌다 보니까 아까 좀 얘기가 새는 게 있지만 약간 벤바로 여담의 이야기 하나, 하나 할게요. 어, 최근에 이제 뭐, 정, 이제 문재인 정부가 생겼잖아요. 뭐, 김상곤 교육감 관련, 교육부 장관 후보 관련해가지고 이제 말이 많아요. 근데 하지만 이제 장기적으로 말하면은 아마 이 정부의 교육에 대한 방침은 제 생각이에요. 제 의견이지만 이럴 것 같아요. 우리나라의 교육을 약간 프랑스나 독일처럼 하자. 일. 대학을 굳이 안 가도 되게 만들자. 안 가도 되는 사회를 만들자. 이. 가야 할 거라면 프랑스나 독일처럼 확실하게 가게 하자. 뭐 그랑제꼴이라든가 아니면 독일의 뭐 마이스터 방식이라든가 그런 식으로 확실하게 하게 하자. 그러니까 입학은 쉽게 졸업은 어렵게 이런 방식일 거예요. 분명히 이런 어젠다가 있을 거예요. 그게 어, 없을 리는 없잖아요. 적어도 뭐 옛날 박근혜 정부 그런, 그런, 그냥 그런 어중이 떠중이 레벨의 그런 교육 정책을 수립하는 분들은 아니라고요. 다만 이제 우려가 되는 거는 이제 프랑스식이나 독일식으로 뭐 바꾸겠다. 이게 리스크가 없는 게 아니에요. 단점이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분명 이제 그 부분으로 이제 저도 제 지인분들하고 이제 그런 거에서 토론했을 때 되게 우려되는 부분이 있었어요. 분명 또 다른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끼는 사람 나올 것이고, 또 이런 것 때문에 이 정책이 바뀌면서 수혜를 입는 사람도 있겠지만 피를 보는 사람도 나올 거예요. 피박에 광박 쓰는 사람도 나올 거라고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음, 결국 장기적으로는 저의 열아홉, 나의 열아홉이라고 이렇게 주제했지만 또 이 나의 열아홉은 곧 여러분들의 열아홉이기도 해요. 이 대한민국 살아가는 모든 열아홉은 불안함과 불안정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이제 그 사이에서 이제 대학을 운 좋게 뚫는 분도 나올 것이고, 아니면은 대학이 아니라 다른 뭐 취업을 하든 뭐 다른 일을 구해가지고 일을 하는 분들이 나올 것이고, 이도저도 아닌 분들 속에서 어쩌다가 남자분들은 그러다가 아르바이트 하다가 군대를 가는 분이 나올 것이고, 물론 이제 군대를 갔다가 예를 들면 제 간부님 중에 아는 간부님 중에 한 분처럼 그냥 점수 끌리듯이 가가지고 군대를 그냥 갔는데 거기서 적성 찾아서 부사관으로 있으신 분도 계세요. 그런 분도 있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거가 꼭 이 지금 팟캐스트 오백 번 에피소드에서 말하는 게 꼭 정답은 아니에요. 하지만 어, 살아가는 삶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열아홉인 우리의 고삼분들에게 제가 딱 한마디 해주고 싶다면, 수능 점수가 어떻게 나오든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재수를 해도 좋고 삼수를 해도 좋고 뭘 해도 좋아요. 하, 그러니까 하지만 인생만은 포기하지 마세요. 진짜. 알다시피 저의 스물일곱도 불안합니다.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의 열아홉도 불안하다는 소리입니다.
어른인데 불안해요? 불안해요. 예, 불안하니까 여러분의 열아홉도 불안합니다. 그거는 충분히 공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여러분의 수능 일단 백사십 일 남았잖아요. 여러분들 일단 수능 화이팅 하시고, 음, 너무 힘들면은 의현라디오에 사연 보내주셔도 돼요. 여러분 고민 받아드립니다. 예. 그렇다고 너무 또 이 방송본에 빠지지 마시고 공부하실 분은 확실히 공부하세요. 예. 어쨌든 지금 또 분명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는 이제 내년이 이제 십팔 학번이죠. 십팔 학번을 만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음, 지금 특별히 이번 이제 또 씨씨 여름 수련회 기간이니까 몇몇 분들은 아마도 이제 어, 뭐 교회 다니는 분들, 안 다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있을 거지만 뭐 언젠가 이제 내년에 여름에 이 평창에서 만나게 될 분들도 있겠죠. 그런 분들 있으면은 음, 만나면 좀 반갑게 인사도 해주시고요. 뭐 그런 분들 많지 않겠지만 아무튼 여러분들 힘내시고 고삼 분들 이제 백사십 일 남았고 힘내세요. 화이팅! 이 말밖에 할 수가 없네요. 예. 자, 오늘 이제 의현라디오 나의 열아홉이라는 주제로 이제 저의 열아홉 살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되게 열아홉 살 되게 간단해요. 저는 맨날 와우만 하고 맨날 수능 전날까지도 와우했죠. 게임만 하고 뭐 그림 그리고 뭐 그랬던 사람이에요. 하지만은 되게 이거는 확실히 말해드리고 싶어요. 저의 수능이 뭐 후회스러웠냐? 뭐 돌아오고 싶냐? 물론 저는 이제 뭐 학교에서 맨날 선생님들 맨날 방과후 나와서 논술 공부하고 뭐 그러기도 했어요. 여러 개 했지만 되게 열아홉 살이 후회되냐라고 보면 절대 안 그래요. 저는 게임만 하면서 수능 보냈던 그때 가족들은 되게 걱정했고 친구들도 이게 뭐하는 짓이냐 했지만 절대 후회하지 않아요. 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되게 제가 좋아하는 게 뭔지 알 수 있고 제가 즐기는 것이 뭔지 알 수 있고 그런 것들 할 수 있거든요. 맨날 가끔 이제 머리 안 풀릴 때마다 용산역 가가지고 건담, 건담 저기 용산역에 있잖아요. 건담 이제 반다이 파는 데가. 거기 가서 프라모델 하나 사고 조립하면요. 가족들은 이거 되게 혀 끌끌 찾는데요. 저는 그때 모형 만드는 거 되게 즐거웠어요. 왜? 난 이게 되게 내가 정말 하면 정말 가슴이 뛰는 일이라는 거 아니까. 여러분들에도 그런 삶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열아홉 응원합니다. 그리고 물론 제 스물일곱도 불안하지만 그래도 삶은 계속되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시고 저도 여러분과 함께 할게요. 자, 의현라디오 특별히 지금 이 플레이리스트 이용해주시면 제가 오늘 추천한 추천곡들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시그널 음악이 뭔가 바뀌었죠. 시그널 음악이 아마 원래는 여러분들에게 따로 음원, 파는 음원을 원래 들려드렸으면 좋겠는데 좀 여러 이유 때문에 곡 자체를 좀 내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런 경, 이 경우에는 아마 제 레이블, 이에이치 컴퍼니 레이블 페이지에 이런 데 따로 무료로 뿌릴 수도 있어요. 뿌리면은 좋을까요? 뿌리면 좋죠. 뭐 저도 이렇게 음악으로 돈 벌고 싶은 사람까지는 아니에요. 물론 여러분하고 호흡하고 싶어서 음악하는 사람이지만 뭐 돈 벌면 좋죠. 벌면 좋지만 음, 더 많은 사람들이 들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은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특별히 이렇게 경음악 버전, 엠알 버전이라도 이렇게 트는 거니까 음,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해주시면 좋겠고, 좀 이제 플레이리스트 이용하시면은 제가 추천하는 곡들 들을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자, 의현라디오 어, 이십 화는 미리 제목을 공지할게요. 이십 세기 소년입니다. 발음에 주의하세요. 이십 세기 소년입니다. 자, 어, 이십 세기에 대한 이야기, 아재 개그가 아마 펼쳐질 겁니다. 어, 특별히 이제 오늘 이제 한 거는 열아홉 살, 열여덟 살, 고이, 고삼 분들, 이제 막 갓 대학 들어가신 분들을 위한 거니까. 자, 특별히 고삼들에게 해주고 싶은 한마디, 나의 고삼 시절 어땠는가 사연 같이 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만약에 사연 들어온 대로 다음화 이십 세기 소년편에서도 같이 다루니까 여러분들 사연 많이 보내주시고요. 의현라디오 계속됩니다. 자, 시즌삼 끝날 때까지 계속되니까 여러분 함께 해주세요. 자, 의현라디오 여기까지입니다. 의현라디오 다음에 봐요.